뭐, 씨. 이러면은 켜졌나? 오케이. 켜졌고. 따로 이렇게 해야겠다. 이 유튜브는. 이유는 모르겠는데 좀 고쳐야겠어요. 유튜브는. 당장 끄고. 아, 왜 이렇지? 뭐야, 왜 얘도 죽었어, 왜? 카파는 왜 죽었지? 카파는 왜 죽었지? 또? 카파는 되지. 이제 유튜브만 살면 되는데. 아, 유튜브는 따로 이제 켰는데. 리스트림 안 거치고. 뭐지? 켜졌지? 채팅창이 안 나오네. 채팅창이 안 나오는 건가? 카도. 아, 진짜 아프리카 도움이 진짜. 잠시만요. 이제 또 나왔다가 또 왜 이래, 쟤? 카파 또 갑자기 또 죽고.
핑크 발가스님 어서오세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되는데? 아, 진짜. 아프리카 돈 왜 이래? 아, 채팅창. 되나? 되는 것 같은데. 이젠 되네. 잠시 소동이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부관, 병력은 전원 도착했나?
거의 다 왔습니다만 일부 함선은 아직.
아, 좀 이름 나오자, 이거는, 이제는.
알았다. 우선 적절한 방어 태세를 갖춘 주둔지를 건설해야 한다. 어둠 속에서 무엇이 우리를 노리고 있을지 모르니까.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위험한 상황인가?
다친 사람 있습니까? 섬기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네, 전하.
이제 설정도 이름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나왔잖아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그렇게 하죠. 다친 사람 있습니까?
좋은 생각이다.
용산맛빵님 어서오세요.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용산맛빵님 어서오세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좋은 생각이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프로스트 울프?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짜냐? 안 짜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좋은 생각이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구원받지 못하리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가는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비스트스크롤. 아, 어떡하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바라시는 대로 즉시 행하겠습니다.
여기는 그 돼 있네요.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건 잘했어.
얼음 트롤인가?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바라시는 대로 즉시 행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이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빛과 함께하리라.
네, 전하.
준비됐습니다. 영광입니다.
물론이지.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상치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그렇게 하죠.
필요한 게 있습니까?
다친 사람 있습니까?
상치네, 상치.
위험한 상황인가? 그렇게 하겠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다친 사람 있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네, 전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필요 없다.
빛과 함께하리라. 그렇게 하겠다.
다친 사람 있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네, 전하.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위험한 상황인가?
프로스토브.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 어떡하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라딘 나오면 무라딘 줘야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아, 금광이구나. 저기에 기지를 건설하자. 적의 공격이다. 피해라!
이런 맙소사. 언데드가 아니잖아. 다들 살아있잖아.
무라딘? 무라딘 브론즈 비어드님이십니까?
이럴 수가. 자네가 우리를 구출하러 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님?
구출이라고요? 사실 당신이 여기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님까지는 안 붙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상관없네, 왕자. 어떻게든 도와주기만 하면 되니까. 우린 공격을 받아서 뿔뿔이 흩어졌네. 지원해주면 정말 고맙겠네.
물론 도와드리겠습니다. 어서 가시죠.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물론이지.
난 준비됐네.
그렇게 하겠다.
1번 사수 대기 중.
다친 사람 있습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이죠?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디로 가지? 알았다, 본부로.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작업 준비 끝. 더 일하라고요?
자, 그거부터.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산왕.
안 그런가?
작업 준비 끝.
해보세나.
산왕.
한번 해볼까? 그래, 바로 이거야.
네, 그렇게 합죠. 그러죠.
산왕이라니.
좋아요. 그렇게 합죠.
연구 완료.
이렇게 지은 게 나으려나?
알겠습니다, 나으리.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서 갑세. 망치 나가신다.
망치.
한번 해볼까? 그래, 바로 이거야.
스크롤. 몇 렙이야? 2렙, 2렙.
해보세나. 한번 해볼까? 해보세나.
작업 완료.
얘는 그래도 프로스트 오브는 좋은 게 그래도 슬로우 있잖아요.
한번 해볼까? 해보세나. 그래, 바로 이거야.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무슨 일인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렇게 합죠.
어디가 아프십니까?
어서 갑세. 한번 해볼까?
작업 완료.
이거 근처였는데?
그래, 바로 이거야. 해보세나. 그래, 바로 이거야.
비스트 스코를 어디였지?
망치 나가신다.
여기 아니야.
해보세나.
이거 어딘가 하는데?
망치 나가신다. 그래, 바로 이거야. 망치 나가신다.
작업 완료.
해보세나. 그래, 바로 이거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거긴 못 짓겠는데요?
그러죠.
그렇게 합죠.
아, 당신이군. 에이, 안녕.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디로 가지? 에이, 안녕. 음속 장벽을
작업 준비 끝.
위험한 상황인가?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가자고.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그렇게 하겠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작업 준비 끝.
좋은 생각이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그렇게 하겠다.
난 준비됐네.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인가? 한번 해볼까? 론즈비어드 가문을 위하여.
빛과 함께하리라.
연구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난 준비됐네.
어디가 아프십니까?
작업 완료.
천박한가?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좋아요. 그렇게 합죠. 좋아요. 그렇게 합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서 갑세.
위험한 상황인가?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좋아요.
다친 사람 있습니까?
작업 완료. 그렇게 합죠. 좋아요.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나으리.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좋아요. 그렇게 합죠.
안 줬으면 야. 끝났냐?
알겠습니다, 나으리.
뭐야 이거?
그렇게 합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작업 완료. 그렇게 합죠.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다친 사람 있습니까? 바라시는 대로.
그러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즉시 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다친 사람 있습니까?
작업 완료.
제군 진격하라. 드워프들을 도와줘야 한다.
땡.
뭐가 필요한데?
업그레이드 완료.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작업 완료.
안 그런가?
그렇게 합죠. 좋아요.
1번 사수 대기 중. 무슨 일인가?
망했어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가 필요한가?
빛과 함께하리라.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1번 사수 대기 중.
그렇게 합죠.
생텀 있니? 킹만 있네.
1번 사수 대기 중. 무슨 일인가? 1번 사수 대기 중.
당장 싸우러 가시죠. 어디로 갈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말가니스가 저기 숨은 게 분명하다. 당장 파괴해야 한다.
뭐가 필요한가?
어디로 갈까요?
1번 사수 대기 중.
생텀 저기 있으니까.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렇게 합죠. 좋아요. 거긴 못 짓겠습니다, 나으리.
아이고 피지컬 날린다.
그러죠.
뭐가 필요한가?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명예를 위하여.
뭐가 필요한가? 1번 사수 대기 중. 뭐가 필요한가?
생텀 필요한데. 아,
업그레이드 완료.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어디로 갈까요?
생텀이 필요한데.
그렇게 합죠.
없어? 알트 없어?
좋아요. 그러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좋은 생각이다.
1번 사수 대기 중. 어서 갑세.
내
작업 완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작업 완료.
어디로 갈까요? 안녕하쇼.
그렇게 합죠. 그러죠.
안녕하쇼.
작업 준비 끝. 알겠습니다, 나으리. 작업 준비 끝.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롱라이플하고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당장 싸우러 가시죠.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작업 준비 끝. 작업 완료.
뭐가 필요한가?
그렇게 합죠.
연구 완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좋아요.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어디로 갈까요?
무슨 일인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에이, 안녕.
연구 완료.
쥐도새도 모르게 접근해주지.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완료.
다른 거는 없네. 성?
어디로 가지? 음속 장벽을 돌파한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작업 완료.
연구 완료.
오늘은 마법의 기류가 심상치 않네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안녕하쇼.
바라시는 대로. 다친 사람
표적을
안녕하세요.
있습니까?
보여주십시오.
즉시 행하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당장 싸우러 가시죠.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다친 사람
오늘은 마법의 기류가
어디로
있습니까?
심상치 않네요.
갈까요?
도움이
작업
당장 싸우러
필요하십니까?
완료.
가시죠.
그렇게 합죠. 좋아요. 그렇게 합죠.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디로 갈까요?
아씨, 갑자기 또.
당장 싸우러 가시죠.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연구 완료.
작업 완료.
다친 사람 있습니까?
작업 준비 끝.
어, 숨 막히면 피곤하죠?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서로 도와야죠.
어디로 갈까요? 다리 좀 움직여.
진정하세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렇게 하겠다.
서로 도와야죠.
그렇게 하겠다.
어디로 갈까요?
작업 완료.
진정하세요. 때가 되었네요.
안녕하쇼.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서로 도와야죠.
당장 싸우러 가시죠.
필요한 게 있습니까?
무슨 일인가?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디로 갈까요? 탁월한 선택입니다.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당장하지요 뭐.
이번에도 힘든 일은 엘프가 다 하는군요. 좋은 생각이네요.
연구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어떻게 할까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서로 도와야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예를 위하여.
어떻게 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진정하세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좋은 생각이다.
서로 도와야죠.
안녕하쇼.
어떻게 할까요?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디로 갈까요?
안 그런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안녕하쇼.
어떻게 할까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난 준비됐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연구 완료.
서로 도와야죠.
어디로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어디로 갈까요?
서로 도와야죠.
당장 싸우러 가시죠. 안녕하쇼.
안녕하쇼.
진정하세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바라시는 대로.
어떻게 할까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아,
좋은 생각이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이번에도 힘든 일은 엘프가 다 하는군요. 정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안녕하쇼.
진정하세요.
빛과 함께하리라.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떻게
좋은 생각이다.
어디로 갈까요?
할까요?
빨리빨리 같이 가.
서로 도와야죠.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그래, 씨.
어떻게 할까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슬 안 눌렀어?
도움이 필요한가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서로 도와야죠.
어디로 갈까요?
청년 하나 녹았네.
커뮤니티 쇼케이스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좋은 시간 보내세요.
진정하세요.
안녕하쇼.
서로 도와야죠.
당장 싸우러 가시죠.
어떻게 할까요?
장전 완료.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안녕하쇼.
서로 도와야죠. 진정하세요.
아, 그렇지.
도움이 필요한가요?
아, 나 여기서 진짜 속 막히니까 피곤해지네.
어디로 갈까요?
진정하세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서로 도와야죠.
좋아요.
이제 다 됐군요. 그런데 여기서 뭘 하고 계셨습니까?
그게 말이지. 여기 얼어붙은 황무지 어딘가에 고대의 차원문이 존재한다고 하네. 그걸 이용하면 서리안이라는 룬검이 숨겨져 있는 속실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하고. 우린 서리안을 찾으러 왔네. 그런데 그 고대의 차원문에 다가갈수록 점점 더 많은 언데드가 나타나지 뭔가.
아서스 왕자님, 말가니스의 흔적을 찾지 못했습니다.
상관없다. 영원히 달아날 수는 없을 테니까. 보관, 여기에 우리 주둔 기지를 건설해라.
네, 왕자님.
아, 죄송합니다. 방금 방송 켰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제가 밤 새는 게 아니었어. 일단 방송 종료했다가 나중에 보고 방송 다시 켤게요. 죄송합니다.